FC 월드 클래스 대 FC 구척장신의 삼, 사위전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 대한민국의 방패, 역사상 최고의 수비수로 꼽히는 최진철 감독이 이끄는 FC 월드클래스, 그리고 독수리 공격수 욘스 최용수 감독이 이끄는 FC 구척장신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신 있게.
자, 월드클래스 대 구척장신의 삼, 사위전 시작됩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시작이 됐습니다.
자, 에바, 어, 제꼈어요.
주심의
자, 에바, 어, 제꼈어요. 바로 처음부터 제낍니다. 사오리에게 전달했습니다만 김진경 선수가 끊어냅니다. 자, 에바, 어, 굴절됐어요. 에바 끌고 들어갑니다. 어, 차수민 끌고 들어갑니다. 어, 차수민. 차수민 선수의 헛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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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수민.
어, 네, 차수민 선수의 헛발. 어, 차수민. 네, 차수민 선수의 헛발.
어, 어,
어, 아이린 키퍼.
인, 어.
어, 아이린 키퍼. 오늘 좀 멀리 나왔습니다. 자, 아, 마리아. 자, 좋은 연결이에요. 사오리. 오, 차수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굴절됐어요. 또 한 번 한혜진 나갑니다.
안 돼요. 예.
에바의 수비가 좋죠.
어, 빨리 진행하는, 어!
에바.
어, 빨리 진행하는, 어!
에바. 자, 자, 아비가일. 아, 헛발. 자, 아비가일. 아, 헛발질입니다. 자, 차수민.
어, 패스 좋아요.
와, 정확하게.
아, 이현이.
차수민. 아, 헛발질이에요.
아, 차수민.
차수민. 아, 헛발질이에요.
아, 차수민.
사오리 따라갑니다.
차수민.
사오리 따라갑니다. 사오리 따라갑니다. 사오리. 아, 네, 벗어납니다.
우리 빠 우리 빠. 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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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 야, 여기 막아야 돼. 뒤에 아비. 막아야 돼. 앞에 언니 그 앞에. 뒤에 아비. 언니 그 앞에.
네, 어, 슛!
와! 와!
어, 슛!
와! 와!
슛!
와!
슛!
와! 와!
크로스바 강타!
멋진 슈팅!
아!
사오리가 뒤로 내주고 에바가 강력하게 인사이드 킥으로 찼습니다.
야, 어, 사오리가 내주는 동작 너무 좋았고요.
아, 저게 땅볼로 왔으면 백 퍼센트 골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에바의 슈팅도 아주 좋았는데요. 한혜진 빈다리로 쳐냈습니다.
바로.
자, 에바 끊어내고 몸싸움 이현이, 이현이, 어, 이현이, 이현이, 어, 좋은 연결.
아, 이현이, 아, 아, 이현이, 아,
자, 굴절됐고요. 오, 자, 끊어내고요.
오야, 오야, 아.
아비가일 다시 한번 이현이 따라갑니다. 다시 한번 이현이 따라갑니다. 아, 이를 악물고 따라갔습니다만 그대로 벗어납니다. 일단 뒤로 넘기고요.
언니 뭐야? 언니 뭐야?
자, 또 압박, 압박합니다.
백패스 나온다.
자, 엘로,
어!
자, 엘로
어! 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핸볼, 핸볼.
골! 핸드볼, 핸드볼, 핸드볼! 핸드볼! 손 맞았어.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봐.
예. 아, 본인에게 맞았다라고 자백을 했어요, 이현이 선수가.
아, 근데 제 얼굴 쪽으로 날라서 위험하긴 했는데, 예.
위험할 뻔했습니다. 손으로 막았기 때문에 일단 얼굴은 좀 보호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네.
에바, 에바 준비해요. 굴렸어요.
아, 이거는 네.
굴렸어요.
아, 이거는 네. 아, 약속된 플레이. 아, 사울이. 아, 플레이. 아, 사울이. 아.
아.
어, 사오리의 어, 패스에 이은 강력한 슈팅.
역시 사오리의 전방에서의 존재감 무섭습니다.
수민아, 수민아, 미리 올라오지 말고. 돌아서, 돌아서.
마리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어, 쳤어요, 쳤어요.
어, 한혜진!
아, 쳤어요, 쳤어요.
어, 한혜진!
한혜진, 한혜진, 아.
한혜진! 아, 마리아의 수비, 마리아! 엘로디 걷어냅니다.
오.
어, 저 위험한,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현이! 오, 이현이!
오.
오, 어, 주잘 몸으로 걸었어요.
오. 아, 났어요.
차수민!
아.
아. 자, 에바, 에바 발기술 좋아요.
오, 에바. 오. 오. 오.
이현이, 어, 마리아 최종 수비!
오, 이현이.
이현이!
현이야, 여기 있어, 나.
잡아냈어요. 어, 이현이 잡아냈어요.
좋았고요.
아!
한혜진!
아!
한혜진!
한혜진! 아!
한혜진!
한혜진! 아! 맞습니다.
현이야, 여기 있어, 나.
아, 결정적인 선제골 기회를 날려버리는 구척장신입니다.
현이야 나 여기 있어라는 말에 이현이 선수가 바로 한혜진에게 공이 갔고요.
현이야, 여기 있어, 나.
한혜진 선수 아주 침착하게.
구척장신의 골킥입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현이.
자, 어쨌든 아쉬운 찬스였고요.
어, 이거 이거 위험해요.
오, 마리아, 이현이, 마리아, 이현이, 마리아, 이현이, 한혜진!
아, 이현이야! 이거 위험해요. 아, 이현이야! 아, 이현이야! 한혜진! 어, 어, 어.
아, 어, 슛!
아, 골키퍼 차징이에요.
어, 예.
이 정도는 골키퍼 차징이죠.
자, 엘로디 선수가 집중을 아주 잘했습니다.
예, 심판이 정확하게 판단하고 골키퍼의 안전상, 아, 골키퍼의 공으로 인정을 하고 휘슬을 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더 뒤로 가.
오.
엘로디 잘 찼어요. 사오리 쪽.
아!
찼어요. 사오리 쪽.
아!
어, 송해나 헤더.
송해나! 보세요! 송해나가 변했어요.
해나 good!
자, 어, 흘러나갔어요. 이현이! 이현이! 한혜진! 어! 다시 한번 이현이 따라갑니다. 한혜진! 어! 다시 한번 이현이 따라갑니다. 이현이!
현이야, 나 여기 있어.
오.
아비가일!
오.
아비가일! 네. 아, 열렸어요.
오. 오.
아, 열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 반칙입니다.
오. 반칙이죠. 진로방해죠.
송해나 선수의 반칙.
자, 송해나 선수의 진로방해 잘 끌었어요. 송해나 선수.
예, 이게
경고를 먹더라도 저건 끊어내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한 번에 뚫렸으면 골키퍼 일 대일 상황이었거든요.
자, 다시 한번 마리아, 한혜진, 한혜진, 사오리 따라왔어요.
아, 한혜진! 어, 잡았, 어, 다시 뒤로 했어요.
따라왔어요. 다시 한번 차수민
때려야죠!
따라왔어요.
어, 다시 뒤로 했어요. 까놓고 때려야죠! 때려야죠! 아, 어, 나이스.
자, 에바 과연 어느, 어디를 택할 것인지 잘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오리가 중앙 쪽에 있고요. 에바 사오리 쪽이에요.
오, 어,
에바 사오리 쪽이에요.
오, 어, 오, 어, 아.
사오리 쪽이에요.
워낙 강하고 빠른 킥이었기 때문에 아이린 선수 입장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예. 예. 아이린 키퍼 결국 맞고 들어간 것으로 판정이 나왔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이현이 오! 자, 이현이 오! 크로스바 맞았어요. 와. 자, 이현이 오!
예.
역대급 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어, 반칙에서 찬 공이기 때문에 이현이 골포스트 맞았어요.
이현이 킥이 진짜 일취월장입니다. 아, 전반전 이렇게 종료됩니다.
아.
가보자. 가보자. 저기 간다.
오, 바로 찼습니다. 오, 바로 찼습니다.
마리아!
자, 오.
오! 차수민.
예. 자, 오, 한혜진!
오! 오!
자, 그대로 차수민!
차수민!
자, 이현이, 아! 송해나!
어, 이현이, 어, 송해나!
어, 지금 송해나 약간 발바닥 킥을 찼어요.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자, 한혜진. 자, 한혜진. 자, 이현이!
아, 이현이, 아!
아, 헛발질이에요. 헛발질이에요.
야, 이게 무슨, 와!
어, 또 헛발질, 또 헛발질.
와, 이현이 또 한 번씩!
어, 지금.
와, 이게 무슨 일이지요?
아, 이게 페이크인가요? 아이린 선수의 골킥입니다. 자, 마치 배구 서브 넣듯이 예쁘게 자, 올렸습니다. 자, 오, 차수민 좋습니다. 에바, 차수민, 한혜진!
와! 한혜진.
아, 이거 뚫렸으면 이현이에게 오픈 찬스가 올 뻔했는데요. 자, 아, 차수민 좋아요.
어, 차수민.
다시 한번 사오리, 김진경, 이현이, 구잘.
어, 김진경. 어, 이현이.
자, 이현이 다리가 길죠.
이현이. 이현이. 어, 이현이.
다리 길어요. 밀어주고요.
와, 뛰었어요.
이현이 다리가 길죠.
이현이. 어, 이현이.
다리 길어요. 밀어주고요.
와, 뛰었어요.
자, 한혜진! 아, 들어갔어요!
핸드볼, 핸드볼.
아, 네.
목에 맞았잖아, 목에.
어, 나옵니다.
예.
자, 결과가 나왔죠.
자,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브이에이아르.
오!
핸드볼이야, 핸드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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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볼.
노골이죠.
노골입니다.
노골이.
아, 이게 빠, 야, 이게 되게 웃겨요.
핸드볼이래.
빠른 장면으로 돌릴 때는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어, 네.
일 대 영이야.
느린 장면이니까 여기에 딱 이렇게 맞는.
손이, 손이 먼저 맞았어.
어, 끊었어요.
그렇죠.
저리 가!
어, 끊었어요.
그렇죠.
사오리 올라옵니다.
그렇죠.
어, 끊었어요. 사오리 올라옵니다.
오, 잡아야죠.
아이린, 네.
아, 저걸 얘기하는 거예요. 기다렸다가 라인 안에 들어오니 손으로 잡아채는 거.
빨리 와, 수민아.
오!
빨리 와, 수민아.
오!
어, 한혜진 옆얼굴이에요.
얼굴인가요, 한혜진? 아, 한혜진 얼굴 맞았어요.
옆얼굴이에요.
옆얼굴 맞았어요.
어우, 이거는 충격이 있습니다.
질 않아요.
구잘 선수도 지금 같이 충격을 입었어요.
하나, 둘, 셋. 손, 손 좀 주세요. 네. 네, 안 원.
수민! 수민!
내가 올라가. 내가 올라가.
내가
올라가. 언니.
너 혜진 선배 포지션 알지?
오빠!
어, 나 여기잖아.
아, 언니!
너 세 배 뛰어야 돼. 어, 오케이.
언니, 우리 여기, 우리 볼. 나가. 어! 집중! 파크로카네! 나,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우리 볼. 아니야.
어, 좋아요.
아, 이게 아닌데.
따라가는
자, 따라가는 마리아, 이현이
나갔어!
자, 따라가죠. 이현이 따라가지.
빠르죠.
어, 좋아요.
아, 이게 아닌데.
자, 따라가는 마리아, 이현이 빠르죠.
자, 따라가죠. 이현이 따라가죠. 이현이.
이현이 빠릅니다. 이현이 빠릅니다.
이현이. 골대를 줄 수밖에 없거든요.
이현이 빠릅니다.
뒤에서.
자, 이현이 뒤에서.
아, 줄 수밖에 없거든요. 뒤에서.
자, 이현이 차수민.
아, 좋아요. 때려야죠. 슛! 슛! 아, 골대 맞았어요.
차수민!
차수민의 어마어마한 중거리 슛.
그렇죠. 아, 하지만
대단하네요. 골키퍼가 꼼짝 못하는 슛이었는데요.
네.
아, 아쉽네요.
구잘 다시 한번 에바 사오리에게 넘겼습니다.
언니! 언니! 다시 좀.
어, 패스 좋아요.
오케이, 잡아, 잡아.
네네네. 자, 구잘
아니야, 왜 안 줘?
잘.
따라가는데요. 아, 공 살아있습니다.
언니!
어, 어, 야.
에바, 어, 티키타카.
왜 안 줘?
그렇죠. 볼을 돌리는 거 그렇죠.
언니!
예.
아, 그렇지만 그냥 몰아치기를
아, 리아, 마리아.
다시, 다시 더.
했습니다, 지금.
사우리 여기! 아, 사우리 여기!
아, 좋은 패스예요. 아, 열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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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잘!
와!
구잘!
와! 아이린 선방!
슛!
와!
슛!
와! 차수민!
슛!
아!
아, 벗어납니다.
아, 차수민 선수 끝까지 집중해주고 있어요.
아, 차수민 지금 고함을 질렀어요.
아, 차수민 선수 정말 위협적인 슛을.
어, 끊었어요.
어, 위협적인 슛을.
어, 끊었어요.
어, 차수민!
오, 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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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진경 또 한 번 갑니다.
오!
또 갑니다.
또 가나요?
엘로디, 어, 잡으면 안 되죠.
아, 잡으면 안 되죠.
아, 잡고 말았어요. 바로 넘길 수도 있고요.
니주야 조심해. 자살 조심, 자살 조심해. 아파.
자, 이현이!
아, 이현이!
아! 어, 이게 에바 선수 품 안에 들어왔는데, 아, 지금 너무 강하게 맞았죠.
아, 어떻게 된 거죠? 어, 잠깐만요. 배. 또 강한 볼을 또 배에 맞았어요.
어디 맞았어 또?
아, 이 근육이.
이게 가까운 거리에서 자꾸 이게 몸을 안 사려요, 선수들이.
예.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요.
아.
괜찮네. 안 하셔도 돼요.
살아있어. 언니.
우리 볼, 우리 볼.
자, 에바 다행입니다.
우리 볼.
네. 아주 투혼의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올라와. 에?
집중.
사오리. 고! 떨어지는 거 나도 기다려. 기다려.
어우, 머리, 머리, 어우.
오케이.
자, 사오리.
잘했어요. 잘 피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죄송해요, 죄송해.
오케이.
수비로 다시!
죄송해요.
바로!
수비, 수비, 수비.
오케이, 여기 막고 있어.
자, 김진경이 송해나에게 오, 맞지 않았습니다. 세 명이 옆에 있습니다. 사오리, 사오리, 밀고 갑니다. 사오리 일 대 일이에요. 사오리, 사오리, 밀고 갑니다. 사오리 일 대 일이에요. 사오리! 추가골입니다. 월드클래스의 추가골입니다. 사오리의 플레이 멋진 스피드였고요.
예. 괜찮습니다.
자, 자, 커트 이후에 빠르게 올라가서 결국은 마무리하면서 이 대 영이 됩니다.
잘했습니다. 예. 아니.
네, 시간은 삼 분 남았습니다.
오, 감아찼어요.
길게 쳤습니다.
오, 오, 감아찼어요.
길게 쳤습니다. 오! 아, 이게
오. 자, 와!
자, 이현이, 어, 아깝습니다.
아, 이 공이 그냥 나갔어요.
내가 할게, 언니.
아, 이게 걸렸으면 골인데요.
차수민 선수나 김진경 선수 발에 걸리기만 했으면, 아, 이현이 선수의, 그러면 그냥 골인데요. 아쉽네요.
소리.
와, 선수들이 제가 보기에는 이번 시즌 들어서 가장 혈전입니다.
아이린.
선수들 체력이 완전히 바닥났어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우리 거.
예, 괜찮아요.
언니, 언니 찾으면 돼요.
숨 쉬어, 숨 쉬어.
자, 이제 경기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차수민 선수 이거 지금 다리 못 펴요.
아, 아이린. 빨리 가서 네가 네가 필대로 뛰어.
못 펴요, 못 펴요. 하지만 그래도 펴야 됩니다. 그래도 펴야 됩니다.
심하게 온 거죠.
네, 그래도 펴줘야 됩니다.
예.
자, 네네, 어, 네, 하라는 대로 해야 됩니다.
아, 손 잡고 있으면 안 돼요. 뛰어야 돼요. 뛰어, 아파도 뛰어야 돼요, 손을요.
그래야 참아야 돼요.
저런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참아야 돼요.
예.
힘 빼야 돼.
호흡 크게 하고, 호흡! 호흡 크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네가 보여줄 거 다 보여줬다.
수민아, 너무 잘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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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수민아, 너무 잘했어.
나가자.
사오리, 사오리, 일로 와봐.
이제 경기가 진행이 안 되는 상황인데 남은 시간도 뭐 심판의 재량으로 어 이제 마무리가 좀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끝까지 마무리 잘해줘야 돼. 자기 위치를 잡아주고. 아이
자, 이 정도까지 하지 않아도 됩니다만 최진철 감독 엄청난 의리를 옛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끝날 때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한 사람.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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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마무리해줘야죠. 자, 아이린도 들어와야죠. 감독 지시를 본 것 같아요.
언니, 언니, 언니.
됐어.
한 골만 넣어. 아우.
자, 오, 이현이,
어, 이현이 터치 내줘요, 해나. 어, 좋아요. 어, 송해나.
송해나, 이현이에게 그리고 김진경 올라와 있죠.
어, 좋아요. 어, 갑자기.
자, 필드 플레이어는 세 명밖에 없습니다, 지금.
어,
네, 구잘 끊어냈어요. 송해나.
오, 좋아요.
어, 구잘입니다. 구잘, 구잘, 구잘. 그리고 슛!
골!
완전한 쐐기 잘. 그리고 슛!
골!
완전한 쐐기 골입니다.
세이골.
월드클래스가 세 번째 골까지 만들어내면서 결국
잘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줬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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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요.
네, 상대팀이 약점을 드러냈어도 오히려 최선을 다해주는 게 상대에 대한 존중입니다.
자, 골대 뒤로 가야죠.
네, 자, 이제 마지막 킥오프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요. 예. 우와, 가봤어요.
엘로디의 펀칭. 자, 이현이 경기 종료됩니다.
수고했습니다.
골 때리는 그녀들의 삼, 사위전 월드클래스와 구척장신의 대결, 월드클래스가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아유, 최선을 다했어요.
수고했어.
고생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뭐가 미안해. 너무 미안해. 뭐가 미안해. 뭐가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미안해. 고마워요. 아, 진짜 잘했어.
진짜 미안하고 잘.
아, 언니가 음식 내가
수고하셨어요. 너무 잘했어. 어, 다른 지역. 해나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하, 너무 잘하더라. 언니 이거 벗어. 피 안 통해. 피 안 통해.
아, 지금 차수민 선수와 엘로디 키퍼, 아, 서로 이제 우정을 나누는 거죠.
장갑을 벗겨주네요, 엘로디 선수의. 그치, 얼마나
이렇게 그라운드에서 땀과 투지를 서로 이제 겨룬 다음에는 이런 페어플레이 정신을 보여주는 게 바로 축구입니다.
마무리가 됐다는 거에 되게 좀 시원섭섭하기도 할 거예요.
네, 그럼요.